중국인들은 제도의 빈틈을 파고들어서 의료 쇼핑, 선거 쇼핑, 부동산 쇼핑, 이른바 3대 쇼핑 중이죠. 중국인들의 의료 쇼핑을 볼까요? 2만 원이 안 되는 건보료를 내고 7천만 원에 육박하는 혜택을 받은 중국인 사례까지 혈세 먹튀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 보험료는 우리 국민이 내고 혜택은 외국인이 가로챕니다. 또한 민주당이 지방선거 때 중국어로 선거운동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 외국 국적이라도 영주권을 얻고 3년이 지나면 우리나라에 거주하지 않아도 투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민주주의의 근본은 국민의 투표권입니다. 그런데 한국에 살지도 않는 중국인이 이 땅의 주권을 행사한다는 것, 비례성에도 어긋나고 상호주의에도 정면 배치됩니다. 또 대출 규제에서 자유로운 중국인들은 투기 목적으로 집을 사들입니다. 많은 왕서방들이 실제 살지도 않으면서 우리 국민들로부터 월세를 받아가고 있죠. 그 사이 서민들의 내 집 마련의 꿈은 쓰러져 가는 겁니다.